진짜 스틸 스매시 이거 왜 월요일에 할 수 있는 뭐야 이거? 왜 월요일에 할 수 있는 거야 이거? 에휴, 티탄 전투에 가서 맵이나 만들어야겠다. 이게 뭐지? 이거는 그건데 할 수 있나? 할 수 있다. 참, 나도 빨리 해봐야지. 누구, 이 사람을 초대해야겠다. 다른 건 다 맞고, 다이노로 해봐야겠다. 정말 재밌겠는걸. 이렇게 가봐야겠다. 기다려야지. 오, 뭐야, 누가 또 있네. 이러면 이 사람을 초대해야겠다. 팀은 1로 변경해야겠다. 이 사람은 일단 잠깐 멈춰야겠다. 그냥 보로 막아야겠다. 간다. 이거를 업그레이드 시킬까? 스피디 탑, 시한폭탄이 궁금하다. 와, 시작했다. 드디어. 정말 재밌겠어. 아, 나 메이지 없는데. 맛있다. 그래, 가자! <gasps> 아이, 몰라. 안 돼! 안 돼, 죽어버렸다. 오! Yes! 으아! 으아! 멍번이요? 다시 간다, 바로. 헤야! 나이스 컷. 헤야! 바바바바. 오오오. 다시! 4000이네, 데미지. 빵! 아, 내가 졌다. 아, 재밌는데? 안 돼! 안 돼! 안 돼! 아! 네! 아니, 나 어디다 쏘는 거야? 우리 도시 터진다, 우리 집. 으아, 죽어요, 이놈아. 으아! 로봇 강림! 로봇 강림! 궁 날렸다. 네. 으아, 안 돼! 야, 쟤 궁 못해! 으아이!
죽었다. 안돼, 우리 집! 재밌었다. 아, 오케이. 이해 완료, 이해 완료. 뭐 해야 되지? 이걸로 가봐야겠다. 상대를 그냥 넘겨야겠어. 나갔네? 엘라, 빠브로. 가보자, 가보자. 어, 이거 뭐지? 우와, 깜짝이야! 선빵을 때리다니. 우와, 개쎄. 이야! 아, 솔직히 개억지네, 이거. 아, 판정. 잠깐만, 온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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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막아야 돼, 막아야 돼. 아, 그래서 아니면 저거 못해. 이야, 간다! 에! 흐짜! 나이스! 제 궁 잘못 썼죠? 으아! 이, 헤이! 나이스 고질라. 이게 메카 고질라지. 무서워. 어차피 일로 못하죠. 아니, 때릴 수 있네, 쟤. 아이! 에이, 재밌는데? 잠깐만. 쟤 어디 갔어? 그거 피해주고. 아이, 뭐야, 못 넘겨! 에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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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알았어. 아, 나 하이퍼 사실 썼는데 아쉽다. 아, 지금 저기 뭐하냐고. 아, 이러면 이기지. 아니, 근데 왜 부셔져? 아, 내가 지형파기 넣어서 그렇구나. 이러면 내가 이득이지. 마지막 배틀을 신청. 이겼다. 에, 뭐야? 다초대 넣고 일단 돼지 갈비 찌질이 왔다. 가자! 가는 거야! 슉. 개, 그거! 뭐야, 비비네. 나 비비 할까 고민하긴 했는데. 뿌려주고. 내가 고질라네. 이게 나야. 빠바바밤. 큰 거 온다, 큰 거 온다. 어? 왔어?
피, 피, 피. 피하죠? 안 돼, 안 돼, 안 돼! <laughs> 궁 잘못 썼죠? 빨리 소환되라. 잠깐만, 저거. 아, 씨, 죽어! 이게 엘프리모지. <laughs> 너무 재밌는데? 빵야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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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빵! 빵! 이거지. 이렇게 지형 파괴 너무 좋고. 빵! 뿜! 이겼죠? 지형 파괴는 그만둡시다. 이렇게 갑시다. 아니, 모든 걸 추가한다. 다 끼겠습니다. 오케이, 가자. 바꾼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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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바꾼다. 맛있다. 매워, 매워. 물, 물, 물. 어야, 뭐야, 뭐야, 뭐야. 아파, 아파. 보여, 상대? 나 보였는데, 처음에. <laughs> 아, 진짜 아픈데? 아, 뭐야, 야. 공룡 먹은 상태에서도 아프네, 이거. 야, 이거 안 죽는데? 어, 뭐야? 뭐야, 왜 나만 죽어? 오, 뭐야? 아니, 잠깐만. 근데 굳이 먹어야 되나? <laughs> 이거지. 아싸, 먹어야지. 으아, 누구세요? <laughs> 됐어. 프리모! 나도 이거 부실 수 있는 걸로 아는데, 아싸. 그렇지, 로봇 형님은 그거 해주시고요. 전 이거. 지하 하이퍼차지! 아, 야, 레이저 겁나 센데? 하이퍼차지 엘프리모 주어? 죽어라! 먹었죠? 에, 뚫려라 좀.
에, 상대 거 못 먹냐? 뭐야, 우리 집 왜 이래, 우리 집 왜 이래! 죽이고. 아, 상대 건 아쉽게도 못 먹네요. 으아, 메카 고지라 덤벼라! <laughs> 아싸, 일석이조. 오케이! 무덤지기가 진짜. 아! 또 나갔는데? 아, 오세요, 아무나. 아, 가볼게. 재밌었어요, 싫구나. 그럼 이 사람을 취소해야지. 그냥 한번 플레이해보죠. 아니, 엘프리모 개사기야. 아니. 애쉬, 내가 이런 거에 질 리가 없지. 바로 간다. 덤벼라. 아, 하지만 시간 많이 끌음. 레이저가 진짜 사기다. 으흐. 왜 프리모 간다! 나 풀피. 나 풀피 아니네. 으아! 아, 맞다. 잡으면 풀피 되지, 이거. 잠깐만, 잠깐만. 나 하이퍼차지 왜 안 썼어? 나이스 로브 형님. 지고 있거든요, 지금. 야, 야, 이놈아! 야, 이놈아! 야, 이놈아! 헤헤. 헤! 너 뭐야? 나 방금 두 개 먹었어. 헤! 무서워서 벌벌 떨고 있군. 헤! 어, 뭐야, 아파요, 아파요. 너 뭐냐? 겁나 세. 마지막을 이걸로 장식해주지. 하하.
나이스. 맛있다. 정준 아나? 왜? 민성. 누군지 모르지만 일단은 추가. 초대가 거절되었군. 바로 갑니다, 또. 아니, 추가 모드 이거. 잠깐만, 제키 좀 셌네요. 저는 절대 저거 안 먹죠? 개돌입니다, 좀. 얘 어디 갔지? 뭐야, 얘 어디 갔어? 아, 잠깐만, 너무 세! 아! 어! 어! 깜짝이야. 아, 저거 먹었구나. 으아! 으아! 어. 방해하는 게 의미가 없는데? 아니, 이게 제일, 아, 오프라인이라고? 맛있다. 에, 넌 뭐야? 흐흐. 약하고. 먹었어. 마음 같아서는 엘프리모로 빨리 죽이고 싶지만. 간다. 너 뭐야, 너 뭐야, 얘 뭐야, 얘 뭐야. 못 넘어오죠, 로보 형님은? 야, 근데 나 왜 아프냐? 에, 먹어줘! 아, 잠깐만! 에! 에! 이겼다. 구독과 좋아요, 알림 설정까지. 그럼, 바이바이. 아, 쉽다.